건영이다. 우리를 살려내려고 왔구나. 용키 여기는 걸 알았네.
호텔 한 명 나이스. 호텔 한 명.
안 나오네. 나온다.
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.
지켜보세요, 아버지. 마, 만들어진 건가? 좁은 골목이군. 위험할 수도 있겠어. 마, 만들어진 건가?
와우, 십자가가 안 나와요. 망치는 다 나왔는데 십자가가 안 나와.
전 여기서 어디 거 다 얻었어요.
마, 만들어진 건가? 다들 쓰레기를 쓰레기통에 버리는 당연한
아, 사년충 루트 이 루트 되긴 한다.
호텔 연못.
어디서요?
것조차 모르는 건가?
호텔 연못.
생각해보니 이 루트가 되긴 하는데 별로 안 좋아요.
멀미약이라도 나눠주면 좋겠군.
그거 설마 호텔 연못인가요?
네, 호텔 연못.
예, 아마도 맞을 건데 연못에 간다는 거 자체가 별로 안 좋아서.
가동이 준비된 공장이네.
네, 연못 자체가 별로인 것 같던데.
예, 연못 가는 거 좀 안 좋아서 제가 삼 루트로 쓰는데 연못 가면은 다른 템들 얻기가 더 힘들어져서.
약간 보니까 탱템이랑 연못이랑 안 맞아.
써도 되는 거겠지? 이건 쓸만하겠어.
연못 가서 먹을 만한 탱템이 별로 없어요.
네.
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. 이제 이길 수 있겠어.
아, 숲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안 나오니?
가동이 중지된 공장이
혹시 배터리 하나 챙겨주셨나요?
아니요, 안 보여요.
어쩔 수 없었다.
오케이.
지금 차 댕기곤 있거든요?
꽤 사람 있어요.
어디요?
세 사람 확인.
숲
어쩔 수 없었다.
아, 배탈 하나 먹어놨어요.
네, 나이스.
이건 쓸만하겠어.
둘 있네요. 저기 좀 있네요, 사람.
제대로 만들어졌군. 가동이 중지된 공장인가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아, 여기 비맥스.
서늘한 공기가 느껴지는
아, 그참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러면 운동화를 못 먹잖아. 안에 못 하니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런 나뭇가지라도 분명 쓰일 곳이 있을 거야.
튜닝 갔네, 튜닝.
여기 사람 있네요.
제대로 작동은 하겠지?
음.
구원받기보다는 구원하는 쪽이 되겠어.
아, 진짜 치고 싶게 생겼다.
쳐도 돼요. 저 가까워요.
같은 캐릭터라서. 근데 이쪽에도 사람 있어서
저도 근처에 있어요.
네.
아무리
그럼
가까우면 쳐도 돼요.
동물이라지만
여기 있는 거 치러 갈게요. 성당 쪽에 있는 거.
오케이.
여기 있는 앱 말고.
확인.
저 백운선 만들고 갈게요.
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
됐다. 갑니다.
없는데?
해치고 싶지 않았어.
야, 응?
어, 근처에 있던 거 빠졌다.
잡, 잡고 뺐네.
응.
가면 위험하겠는데.
빠졌다. 배터리 드릴까요?
원석. 여기 배터리. 나도 배터리 챙겨왔어.
배터리 필요.
오케이. 잘, 땡큐.
원석 하나만 더 나와라.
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
생존자가
님 또 있네.
네, 흑동기님 팟이랑 클라우드님 팟도 있어요.
어, 또 있어. 네, 클라우드님, 클라우드님 파트도 또 있어.
위험한 동물이 튀어나오진 않겠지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가라.
이 양궁장 좀 갈 수 있을까요?
제대로 만들어졌군.
어, 지금 안 될 것 같은. 이거 생닭 캐는 거만 조금 기다렸다가
본체를
아, 오케이.
같이 가시죠.
살펴야겠군.
밑에 올라오거든요, 게다가.
여기 클라우드님.
일단 여기 원석 하나 더 있어서 챙겨놨어요. 필요하면 말하세요.
도망쳐보세요.
저 붙고 있어요, 거기로.
이게 제 방식이에요.
나도 붙는 중.
저 잡았어요.
점점 더
신발이,
다운이다.
되었다.
신발이 없어서 힘들긴 함. <laughs>
하트. 사랑해요, 클라우드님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이분 신발 없네.
아, 와드 챙 걸렸다.
생존자가
숲에서 그거 먹으러 갈게요.
일단 무조건
사망했습니다.
시간은 없어.
네.
위험한 동물이 튀어나오진 않겠지. 쓸만한 돌멩이가 있으려나?
루비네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양궁장 올라갈 주, 준비하죠. 양궁장 다치니까. 양궁장 올라갑시다.
오케이, 오케이.
잠시만요. 저 이제 템 만들어주고.
매복이 있을 수도 있겠어.
여기 성당에 사람 있어요.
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하는데
확인.
나 템 만드는
이제
텔포 쪽에
중.
이길 수 있겠어.
있는데 한번 구경 한번 가줘야 되나?
가죠, 그러면.
이 섬의 물건은 없을 거야.
여기 흑토끼님 팟인가? 아닌데? 스타일님 팟이다.
응응 스타일 밭.
어디 있는데요, 걔들?
여기 이쪽 근처.
지금은 한가롭게 기도를 할 시간은 없어.
태 탔네. 탔다 이러면은.
아니요, 못 탔어요. 여기 있어요.
안 탔네? 싸우네. 어? 특덕 있는 팟도 같이 있는데? 제 쪽으로 와요?
발목을 잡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마지막
어허, 이거 나 자, 나 죽는다. 저 회복, 저 회복, 저 회복.
이런 전투일수록 표식은
토끼 컷, 토끼 컷.
저, 저, 저 회복, 저 회복.
중요하지.
잡아야겠다.
이 섬에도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.
잡았다. 잘 가요.
나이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나이스.
일 등이네, 이러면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에, 이러면 쟁쟁한 사람 다 잡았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빨리.
잘 가요, 여러분들.
이거 지금 타죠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번화가로. 지금 타야 될 것 같아요.
네, 그럼 번화가로 갑시다.
오케이.
언제 이용해도 익숙해지지 않는 장치야.
아, 흑토끼 신발 있었나? 아니?
사람들의 흔적만
신발
아이씨.
남아있군.
뭐라도 오케이, 경량화라도 일단은 뺐고.
오류.
근데 벌써 타도 <laughs> 이렇게 나오긴 한참 남았는데.
아, 뭐야, 나, 나, 나 밤낮 또 헷갈렸어.
네.
이럴 때일수록
미안. 아, 죄송해요. 밑에
어,
정신을 차려.
현우.
여기
아, 밤,
해치고 싶지 않았어.
가봅시다.
밤낮, 밤낮 또 헷갈렸어. 죄송해요. 이거 뭐야, 이거는. 뭔데, 구레벨.
오케이.
어, 뭐지?
나는 정정당당하게 승리했을 뿐이야. 어쩔 수 없.
뉴비 같은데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뭐야, 구레벨. 구레벨 내 자신만만하게 와서 깜짝 놀랐네.
사람들의 흔적만 남아있군.
나 혼자만 십 렙이야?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<laughs>
연못에 사람?
어, 여기 연못에 사람.
생존자 숫자가
잡으러 갈까요?
아, 감자 캐는 것 같은데?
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그래도 될 거, 그래도 되고요.
이 연못에도 물고기가 살긴 하는
저 위쪽으로 해서 갈게요.
네.
건가?
맥넛 아래로 갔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미쓰리, 미쓰리 방패. 낄까? 그 방패? 나쁘지 않아. 화장 뿌리고 미쓰리 낀.
비가 오는 날엔 오지 않는 게 좋겠어.
방금 뭐였지?
뭐든 지금 상황에 도움이 되는 거라면 좋겠어.
아.
이곳엔 누군가 있을 줄 알았는데
스텝 필요하세요? 현우님?
네, 스탯템 좀 필요해요.
어쩔 수 없었다.
꿀물 좀 드릴게요, 그럼.
스탯템이 없어가지고.
저는 스탯팀이 하나도 필요 없기 때문에.
몽쿠레님 계시네.
예.
아무리 동물이라지만
아, 여기 몽크레님 계셔?
네, 아야.
아, 맞네.
스테를 하나도 안 쓰기 때문에 저는 애초에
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.
와드, 뭐 누구 쌍안경 있거나 그런 사람 없죠.
쌍안경 없습니다.
예.
없습니다.
뭐라도 제대로 된 물건이기를
초콜릿 발견하면 말 좀 해줘.
여기 초콜릿 있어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아, 나 멈췄어.
해치고 싶지 않았어.
잠깐.
또 튕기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아니야.
아, 놀래라.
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.
나는 깜짝깜짝 놀라.
나도 놀랬어, 아까. <laughs> 유리병 있나?
만약 내게 필요 없는 물건이라면 양보해도
이제 여기서 앞에서 대기 타면 되겠다. 어서 와요, 이제.
예.
출발해야지. 아, 허리 아파. 어우, 허리 아파. 어우, 씨.
헬템 좀 파방하게 만들어야지.
나옵니다, 이제.
음, 저의 시야는 먹어둘게요, 일단.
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.
일로와, 일로와. 현우 한 대 때려줘요, 벽공. 빡! 뭐야, 워프. 독 밟아, 독 밟아, 독 밟아. 망원 내꺼.
전력백을 쓸 일이 있을까?
어,
새 금지 구역이
이제
아, 여기.
지정되었습니다.
애들 잡아 다니십시다. 아, 뭐야, 저거.
어?
저기 있네.
이곳엔 누군가 있을 줄 알았는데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어쩔 수 없었어.
어, 포스코.
이건 뭐지?
뭐야, 이 친구. 뭐 많이 들고 있는데?
포스코어를 두 개나?
음.
음.
쥐더
근데 현우가 혈액팩을 쓸 일이 있을까?
이거 못, 못 나오면은 만들 수 있잖아.
리모트 마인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고, 그냥 이거 현우님한테 두 개 다 줘서 현우님 그거 그 뭐냐 오토암즈랑 헤르메스 신발 두 개 띄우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오토암즈? 헤르메스는 띄우려면은 운동화랑 그거 있어야 되잖아.
다들 이곳으로 몰려들면 곤란한데.
아, 헤르메스 못 띄우나 지금?
이미 매버릭이라.
지금 운동화가 없구나.
네.
치고 싶지 않았어.
오토암즈는 띄워볼 만한가?
붕대가 남은 데가 항구, 항구, 항구.
붕대가 남은 데가 없다. 한 거밖에 없는데? 한국? 오케이. 가자.
항구 한번 가보죠.
매버릭이 나와야 되는 거야?
아니요.
어쩔 수 없었다.
예, 붕대 붕대.
일단은 항구로 갈게요, 저희.
한 프로
만약 내게 필요 없는 물건이라면 양보해야겠군.
네. 어, 여기 사람.
혼자 갔어.
바로 가는 중, 바로 가는 중. 나 끊겼어 이거.
개 많은데? 알아?
뭐야 이거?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얘 그거 없어요.
이야기라도 나눠주면 좋겠군.
우크라이나님 잡으러 가자.
아무 배나 타고 나가려고 하기엔 리스크가 너무 크군.
위로 가요? 하이로?
끝났는데.
뭐야 이러면은 이 파티 잡으면 끝나는데?
이미 끝났어요, 게임.
응.
잠시만요.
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.
정정당당하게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장소를 옮...
뭐지?
승리했습니다.
<laughs>
그냥 템 맞추러 갔다가
드디어 누군가가
연쇄
다 끝났네.
그러니까 템 맞추러 갔다가 끝나버렸는데?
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. 이분은 이렇게 <laughs>
사십구 점 올랐다.